자, 보이시죠? 오늘 여기는 미국은 토요일 4시 45분. 아까 몽고메리 가서 나하고 건책임하고 이거 보이시죠? 이거 여기서부터 보이시죠? 이거 회 쫙 회에다가 위스키 요거를 to go 해왔습니다. 우리가 가서 하도 먹고 싶어. 어저께 봉급도 탔고, 봉급 탔으니까 또 열심히 일했으니까 요 정도는 또 먹어줘야지. 한 달 고생했으니까. 그래서 요거 권차장이 샀어요. 요거. 네. 한번 먹자고. 그래서 맛있게 또 먹어야죠. 한 달 동안 열심히 일했으니까 또 이 정도는 먹어줘야 되는 거지 뭐. 그래서 권차장, 우리 권책임이 요거를 회를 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맛있게 먹으려고. 저 매운탕은 저기 끓이고 있어요. 매운탕 끓이고 이제 매운탕은 밥하고 먹고.
아, 이거 먹으면 매운탕 못 먹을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어찌됐든 매운탕 끓인다.
이거 넘치네. 뭐 양념 추가하는겨?
좀 넣어야지 뭐를.
아니, 저 수육도 있네? <laughs> 수육도 있어?
네?
자, 꽁치 한 마리도
끓여도 돼.
내가 갖다 놔서 먹고.
응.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네.
먹어봅시다. 한잔합시다.
오늘 또 이렇게 그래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렇게. 네. 우리 동료들 이거 보시고 먹고 싶으면 오세요. 내가 늘상 얘기하잖아. 먹고 싶으면 그냥 오지 마라. 그럼 이런 걸 언제든지 먹는다. 그리고 그냥 오세요. 빈손으로들. 새우. 새우는 아, 맛있겠다.
이게 이건 참치야?
이제 우리 그런가 봐. 우리 봉골탕을 이렇게 먹기로 했어요. 이제. 뭐 그럼 봉급날은 이렇게 먹기로 했어 이제.
자주 못 먹어도 한 번 정도는, 한두 번은 먹어줘야지.
뭐 열심히 일하고 한 번 정도 이렇게 또 딱 먹어주고 또 열심히 일하고. 그래서 이제 좋잖아요. 그러면
이거 먹어봐. 그냥 뭐 해무침이야 뭐야? 나 안 먹어보니까.
또 회를 시켜놓고 또 새우를 먹는 사람 또 뭐여? 회를 먼저 먹고. 어? 여기 돼지 껍데기 있네.
너무 좋아.
어이 뭐 씨, 여기 다 있네.
이거 뭐야? 이거 또 회야.
해무침. 그지 해무침이지 그냥. 이거 봐. 이거 해무침이지 뭐야 여러 가지.
회잖아 이거.
그건 뭐야? 오징어야? 뭐야?
이건 또 회야.
이것도 해야 자체가? 음, 음? 괜찮네.
아이씨, 뭐 이렇게 많이 줬어 이거?
그러니까 이걸 양이 안 차니까 이걸로 대체하라고 주네.
혹시 우리가 아까 가면서 말하는 그 상상한 거 그거 아니겠지? 먹다
아, 너 물어봐봐. 그거 좀 초 좀 달라 그래. 모듬회가 난 건지. 어?
맛있다. 아, 맛있습니다.
이거 괜찮네요.
죽입니다.
어, 이거 부드럽다. 돼지 껍데기도.
돼지 껍데기. 이거 보고 새꽃이라고 하는 거고.
이런 거 무슨 새꼬시라 그래. 새꼬시는 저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그럼 뭐요? 이만큼 되네. 이게 무친 게.
아, 이거 약간 돼지 냄새 많이 난다.
아, 한잔 나도.
이거. 아유, 껍데기는 별로다. 나중에 다시 양념 다시 해. 아, 빈속에 보니까 싹 하고 좋네. 뭐야 이거는 초물이야? 아, 우리 먹을 줄도 모르네.
회는
참 이런 것도 안 뿌리고 먹네. 아.
언제 먹어도 맛있어. 이게 소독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특히 모든 같은 이런 거 먹어야 돼. 이런 거 해야 돼. 그렇지. 모든 건 싱싱하지 않다고 봐야 돼.
아이씨.
<laughs>
그래도 괜찮아.
맛있네 그래도.
맛있게 먹으면 되는 거지 뭐.
생선도 먹고.
맛있네요. 아, 뭐 인생 뭐 있어. 이렇게 먹고 사는 거지 뭐.
씨, 근데 이거 먹으면 고기 뭐 이게 뭐고 이게 뭔지 알아?
연어,
그 연어는 나도 알아.
참치,
그리고 이거하고 이건 뭐야?
나 지금 처음 먹어보는데 이거.
이거는 광어네.
광어? 광어 이렇게 근데 여기서 두껍게 쓸어주네?
광어. 이건 뭐야?
아, 그게 궁금하네. 색깔 처음 보네.
고등어.
아, 그게 생선, 아, 생선, 그좀 살짝 익힌 거야?
어, 고등어.
음,
어. 연어, 광어, 참치.
이거는.
이건 뭔지 모르겠네.
고등어를 이걸 싱싱하지 않으니까 살짝 데치고서 준 거구나.
맛이 좋아.
아, 새우 한번 넣어가지고.
이렇게 앞으로 이제 먹고 먹으면서 이렇게 살자고. 아유.
아, 소고기 너무 많이 먹었다 보니까. 아, 삼겹살 좋은 거 하나 사다 먹고 싶어.
삼겹살.
좋은 거 좀, 질 좋은 거.
그치?
어.
나도 삼겹살 생각나더라고.
아, 삼겹살이 맛있는 거더라고. 돼지고기가.
아, 나 삼겹살 생각나는데.
돼지고기가 맛있더라고. 훨씬 질이 틀리더라고. 소고기가 우린 비싸서 못 먹어서 그렇지. 솔직히 맛은 돼지고기가 훨씬 낫더라.
우리의 입맛은 돼지고기요.
어, 그게 낫더라고.
<laughs> 그럼 우리의 입맛은 돼지고기요. 딴 거 없어. 야, 한잔 해. 좋네요. 우리 둘이 매주 이렇게 먹으니까 야, 누가 보면 지금 엄청 잘 먹고 사는 줄 알겠어.
어, 매주 뭐 돌아오면서 한 번 사고 하면 되지 뭐 충분하지 뭐.
주말만 이렇게 먹는 거예요. 주말만.
어.
평일날은 맨날 라면 먹어. <laughs> 보쌈 먹어봐, 보쌈. 음.
그때 우리 곱창전골 먹을 때 찍었었나 이거?
찍었지?
전골 먹을 때? 안 찍은 것 같은데? 올린 게 안 보이던데?
찍었어.
못 봤어. 안 올렸어. 안 찍었어.
찍은 것 같은데.
에휴, 못 찍었어.
그날 난 술 취했어.
그날 김기섭 팀장 거기 뭐 해 떠가지고 우리 먹고 이렇게 그날 늦어가지고 안 했어.
다음 주에 뭐 먹을까?
삼겹살 찾아보고 안 되면 전골. 난 전골 쪽으로.
삼겹살. 전골이라고 해야 <clears throat> 곱창 전골?
그냥 한번 먹어봤으니까 됐고 뭐 염소탕이라든지
그래, 염소탕 갖다가
어, 포장해가지고 와서
깻잎 좀 씌워가지고, 어?
그 많이 깻 많이 넣고.
응.
근데 옛날 맛이 안 나, 곱창전골이.
아니, 집에서 해 먹으면 된다니까.
아니야, 그 염탕이 고기 질이 틀려.
다음 주에는 염소탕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염소탕으로. 어. 그것도 어머니 가서 사와야 돼, 염소탕.
김 팀장한테, 김기재 팀장한테 물어봐가지고 자반주 하나 해가서 주문해봐야겠다. 그건 좀 미리 주문해야 되더만. 준비 기간이 있어가지고.
근데 김기재 입맛하고 우리 입맛하고 좀 틀린 것 같아. 김기재 팀장 입맛은 경상도 쪽의 입맛이잖아.
그렇지. 지방 쪽이.
응.
우리는 그래도 좀 일적 지방이 서울 지방 쪽이고.
그렇지. 지방 쪽의 입맛이라 우리 입맛하고는 조금 틀려 보니까.
샤브샤브 할까? 김 팀장, 김기재 팀장한테 그 샤브샤브 하는 거 있어. 그걸 빌려가지고 끓이는 거.
좀 재료 많이 들어가.
그럼 맛있지. 재료 많이 들긴 많이 들어가더라고.
그럼 야채 있잖아. 야채 많이 들어간다니까 그거. 이것저것.
아, 자, 다음 주 우리 일한다 그랬잖아, 참. 저 정동원 팀장 뭐, 저 공지 보냈더만. 현대 일한다고 12월 7일 날은 일한다고 다 공지했더만 미리.
아니 걔네들 뭐 언제 바뀔 줄 알아. 맨날 금요일날 가봐야 알아. 현대 기아 이런 데는.
그래도 일하겠지 뭐. 네, 다음 주는 못할 것 같습니다.
아우 씨.
금요일날 어저께가 행복하더라니까. 토요일날 쉬니까.
알아. 아이.
아, 힘들었어. 그러니까 한번 쉬어줘야 돼. 한 번 정도. 다음 주 토요일날 이러면 어때? 3시 반에 끝나고 먹으면 되지.
우린 그렇게 안 될 것 같아.
아, 삼겹살 사다 먹자. 삼겹살.
어떻게 알아봐봐. 그럼 저기 누가 민지라든지 애들 저기 어디 갔을 때 애틀란타 갔는데 좀 이거 꼭 사와라고 <laughs> 기회를.
삼겹살.
그래서 여기는 없어. 우리가 우리 맞는 입에 맞는 사람들 없어.
애틀란타 삼겹살 그거 맛있던데.
그래도 고기 볼 줄 알아야 되더라고.
아이씨.
그때 우리 옛날에 코스트코도 괜찮았었잖아.
어디?
코스코. 근데 요즘 코스코도 틀려 고기질이.
자, 그럼 한번 해봐야지. 어찌 됐든 일주일을 이렇게 즐겁게 일하고 이렇게 참 먹을 수 있다는 게 행복한 거죠. 요즘에는 나는 진짜 행복해. 내가 늘상 얘기하잖아요. 모든 분들 생각을 바꿔요. 행복하다라고. 그러면 행복해집니다. 근데 힘들다라고만 하면 힘들어. 근데 난 요즘에 행복해. 단지 걸리는 게 나이지. 나이도 뭐 이제 50대인데 뭐 어때. 씨발. 아유, 씨발 나이 왜 이렇게 먹었나. 아유, 짜증나.
힘들지. 아유.
항상 재밌는 생각을 가지고 재밌다 재밌다 하면 재밌는 거고, 난 요즘에 인간적으로 재밌어.
주말에만 재밌다고 하지.
어?
형 일할 때는 아니잖아.
아유, 이럴 때는 힘들어. 근데 이럴 때도 재밌다고 생각을 가져.
<laughs> 음.
그래야 덜 힘들지.
뭐 짜증이나 짜증은 다 하면서 무슨 <laughs> 그런 소리 하고 있어. 아 이거 참. 어? 내가 이제 다음 달에 이제 주간 근무니까 뭐. 또 우리가 같이 주간 근무해도 또 만날 일도 없어. 힘들어. 각 부서에서 힘들어서.
그래? 응.
응?
맞아, 그거는.
아유. 뭐 여유가 있어 가서 뭐 농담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막 어? 카페에 만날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아, 서로가 이럴 그 예전처럼 그 여유가 없다니까 이제.
없어. 나도 저기 쫓아가기 힘들어.
아!